글쎄 지금 어제 하루 만에 십이 퍼센트 정도, 약 구백 달러 정도 폭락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Kim Jung Ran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일주일 전 영상에서 이제 금값이 일 온스당 오천 달러를 바로 코앞에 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뒤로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 금이 정말 무섭게 올라줬었어요. 거의 이제 오천육백 불까지 올라줬는데, 글쎄 지금 어제 하루 만에 십이 퍼센트 정도, 약 구백 달러 정도 폭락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폭락한 이유가 있기는 한데 제가 볼 때는 조금 과한 폭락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부분, 우리가 지금 겁을 먹어야 되는 건지 매수의 기회로 또 삼아야 되는 건지 그 부분 제 의견 조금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월 삼십일에 무슨 일이 있긴 있었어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에요. 연준 의장으로 케빈 워시가 지명이 될 거다라는 이야기가 돌았어요. 폴리마켓에서 지명 가능성이 구십칠 점 사 퍼센트까지 솟구쳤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금융시장이 같이 출렁였는데요. 특히 금이 이렇게 급락을 하는 반응을 해줬어요. 그런데 케빈 워시가 연준의 신임 의장으로 지명될 가능성이 급등하는 그 순간 금 가격만 급락한 게 아니고요. 국채 가격도 이렇게 금리가 이제 올랐죠. 국채 가격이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주가 지수도 이렇게 하락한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그러면 케빈 워시가 어떤 인물이길래 이렇게 자산 가격이 다 하락을 해줬을까요? 자, 우선은 이제 케빈 워시는요, 비둘기를 가장한 매파다라는 의견이 좀 대세적이고요. 케빈 워시는요, 대차대조표 축소하고요, 양적 완화에 회의적인 시각을 갖고 있던 인물이었어요. 그러니까 시중의 유동성을 공급할 인물로는 시장에서 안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과거에 아서 번즈 연준 의장이 있을 때 미국의 스태그플레이션이 왔었거든요. 자, 그런데 아서 번즈가 백악관의 국가경제위 출신이었어요. 자, 그러면서 정치적으로 독립적이지 못했던 겁니다. 자, 닉슨 대통령이 금리를 내리라고 하니까 이제 아서 번즈 의장이 금리를 내리면서 물가가 치솟고 실업률이 치솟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왔었던 거예요. 그런데 케빈 워시도 백악관 국가경제위 출신이고요. 또 케빈 워시의 장인어른하고 트럼프하고 또 그렇게 절친이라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케빈 워시 또한 정치적으로 독립적이지 못할 거다라는 게 시장의 view였던 거죠. 취임 초반에는 정치적으로 독립적이지 못할 거기 때문에 이제 금리를 인하할 것 같은데 그 금리 인하하는 과정에서 인플레이션이 또 나타날까봐 우려를 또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인플레가 정말 높게 나타났을 때 이 케빈 워시 의장의 성향인 매파가 예, 그때 이제 강하게 나타나면서 금리를 공격적으로 올리는 거 아니야? 예, 그런 우려가 바로 예, 금시장에 나타난 겁니다. 예, 금은요, 이제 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갈 때는 이제 상승을 계속 해주는 자산이기는 한데요. 자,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자, 연준에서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린다라고 했을 때는 예, 조정을 받는 자산이거든요. 자, 그래서 어제 금은요, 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예, 은은 삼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예, 은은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렸었어요. 예, 워낙 시장이 얕고 투기적인 이제 세력이 많이 붙는 시장이라서 좀 이렇게 큰 변동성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저는 은보다는 금 쪽으로 좀 더 투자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최근 한 달 동안 나타났던 이제 금과 은의 가격이고요. 이 차트는 오십 년 동안의 가격인데 이렇게 이제 한 번 급등, 두 번 급등, 이렇게 이제 세 번째 급등을 하는 시기인 거죠. 여기 두 번째 시기를 한번 보면은요, 금은 이제 하락을 해줄 때 보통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조정을 받고 이제 다시 다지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중요한 거는 어제 온 조정이요, 또 얼마나 갈지, 예, 그거를 이제 우리가 뭐 완벽하게 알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한번 예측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요, 저는 어제 이 낙폭으로 인해서 우리가 뭐 금시장에서 이렇게 재빨리 떠날 필요는 아직까지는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어제 떨어진 정도가요, 너무 이제 반응이 과잉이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동안 너무 비이성적으로 급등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조정이 조금 필요한 거는 맞았어요. 조정이 필요했는데 케빈 워시가 다음 차기 의장으로 지명이 되면서 이제 그게 트리거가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선물의 매수 포지션으로 있었던 게 전부 청산을 당했을 거고요. 도미노로 이렇게 시장이 조금 더 많이 하락해 줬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너무 겁을 먹고 도망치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보는 이유가요. 두 번째가 트럼프 행정부는 약달러를 선호를 해요. 이 약달러를 선호하는 거는 이제 케빈 워시의 매파성을 조금 제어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 잠깐 또 수그러들긴 했지만 지정학적 리스크가 여전히 있어요. 지정학적 리스크는 안전자산인 금을 매수하는 요인으로 또 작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시장에 우려했던 것은 연준이 이제 정치적으로 독립적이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에 이제 우려를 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정말 연준의 의사 결정이 정치적으로 독립적이지 못하잖아요. 그럼 이거는 금의 상승 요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해봤을 때 우리가 금이 급락을 했다고 좀 너무 예, 걱정할 필요는 없겠다. 우리 조금 더 같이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 추가 진입은 조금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 바닥을 좀 봐야 되거든요. 자, 어디까지 떨어질지 저하고 좀 같이 바닥을 보시고 또 제가 매주 올려드리는 영상을 통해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